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오늘 말씀 제목은 복음으로 갈등을 극복한 행복한 성도의 삶입니다. 복음으로 갈등을 극복한 행복한 극복한 행복한 성도의 삶. 아이고, 제목이 너무 길죠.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어, 읽을 때에 사도 바울이 얘기한 거거든요. 내가, 이 말은 사도 바울을 얘기한 거고, 어, 이 말씀의 중심은 뭐냐면, 어, 우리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어, 원하지 않는 그 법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자꾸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우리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것이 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가를 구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뭘 주셨냐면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으로 우리가 렘넌트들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나요? 렘넌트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어요? 율법은 하나님 말씀인데 어, 받을 수 없대. 그럼 율법을 왜 주셨어요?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깨달아, 깨달으라고 주셨어요. 그러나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율법을 어, 왜? 죄를 해결한 방법이 아니고 깨닫는 방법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러면 죄를 해결하는 방법은 뭘로 주셨어요, 렘넌트들? 뭘로 주셨어요? 우리가 그러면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와 계신 것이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나 그냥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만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내 죄를 잘 몰라요. 그래서 어떤 걸 주셨어요? 율법을. 율법을 가지고 내 죄를 확인하고, 아, 정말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이렇게 깨닫고 하나님께로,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그 방향을 잡고 돌아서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서도록. 근데 우리 힘으로 못 돌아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방법은 그리스도 이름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 오늘 또 사도 바울이 그렇게 모든 것을 우리 어, 갈등 있는 우리 인간들이, 오늘 말씀의 제목이 복음으로 갈등을 그랬죠. 우리는 늘 갈등 속에 살아요. 갈등이 뭐예요? 자꾸 이렇게 꼬이는 거잖아요. 계속 이렇게. 왜 갈등이 있어요? 우리가 복음이면 끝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갈등이 있다라고 누가 말했어요? 최고의 전도자 바울이 말했어요. 바울이 복음을 가장 가장 어, 확실하게 깨달았다라고 볼 수 있는 인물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한테서 그걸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어, 뭘, 뭐 해야 된다고? 오늘 사도 바울이 딱 깨달은 것 두 가지. 이거를 먼저 우리가 한번 봅시다. 두 가지 방법. 두 가지가 있다. 내 마음속에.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갈등이 있는 거죠. 한 가지만 있으면 갈등할 것이 없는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근데 한 가지 마음이 어떤 한 가지 마음? 죄, 죄만 짓는 마음, 그거 한 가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것도 있고 죄 짓는 <laughs> 내 체질도 있고 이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해요. 마음으로는. 그래, 그래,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마음으로 지키려고 한 것뿐이지 지켜지지가 않아요. 근데 지켜지지 않은 것을 못 보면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 그래서 두 가지 마음을 잘 볼 수 있어야 돼. 아, 하나는 난 진짜 하나님을 어, 하나님을 믿, 믿는다. 우리 다 말하면 나 하나님 믿어. 예, 맞아요. 다 믿어요. 하나님 자녀는. 그 한 마음, 하나님 믿는다라는 그 마음, 그 법이 있고, 하나는 어떤 법이 있어요? 육신으로. 육신으로는, 육신으로는 뭐라고 했냐면 죄의 법을 섬긴다고 했어요. 이거를 사도 바울이 자기 안에 이렇게 두 가지 마음이 싸우고 있다는 것을 봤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 주간에 우리가 두 가지 마음이 자꾸 싸우는 이 갈등이잖아요. 하나님의 것을 선택할까? <laughs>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육신이 편한 것을 선택할까? 이런 갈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맞아요, 우리 주?
봐지는 게 축복이에요. 봐줘야만이 우리가 선택을 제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선택을 육신적인 것으로 했어도 또 봐줘야만이 아, 이거는 아닌데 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우리가 말씀을 그렇게 확인하면 돼요. 그래서 복음으로 이 갈등을 극복한 행복한 성도의 삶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자라면 남은 자예요. 남은 자. 남은 자를 우리가 구루터기 그러잖아요. 우리 렘넌트들, 렘넌트, 구루터기가 렘넌트예요. 자, 남은 자, 이 하나, 하나님 자녀 맞죠? 네. 그래서 하나는 남은 자예요. 어, 지, 어, 지, 지민이, 아니, 지, <laughs> 아니, 다민이, <laughs> 다민이 하나님 자녀 맞죠? 어, 그래서 다민이가 남은 자예요. 하나님 자녀는 전부 남은 자예요. 하나님 자녀. 자, 그리고 남은 자를 또 우리가 뭐라고 해요? 남은 자로 하나님 자녀로만 있는 게 아니라 남는 자가 돼야 돼요. 남는 자. 어, 남은 자, 남는 자. 조금 가운데 글자만 다르지만 살짝 다른 의미가 있어요. 남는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자, 남는 자는 하나님 자녀가 위에서 주시는 힘. 남는 자는 힘을 얻는 자예요. 힘. 어떤 힘을 얻어요? 보좌의 힘. 위에서 내리는 힘을 보좌의 힘이라고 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이 힘을 느껴봤어요? 안 느, 못 느껴봤어요? 못 느껴봤어요? 자, 이 순간 한번 생각만 바꿔봅시다. 이 자리에 우리 렘넌트들 왔잖아요. 우리 예배드리러 왔잖아요. 예배드리러 왔는데 이렇게 오는 힘이 없으면 올 수 있을까 없을까? 나 그냥 왔는데요. 아, 그냥이라도 힘이 있으니까 왔죠? 그 위에서 주시는 힘이구나. 이렇게 생각 바꾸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자리에 예배드리러 온, 왔는데 위에서 주시는 힘으로 왔다. 이렇게 내 생각을 바꾸고 그렇게 고백하면 오, 그 힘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오면 아, 억지로 왔다, 나 그냥 왔다 하면 힘이 안 느껴져요. 자, 위에서 주시는 힘 어떻게 얻는다고? 내가 움직이는 모든 힘들이 다 하나님이 사실은 주시는 힘이에요. 보좌의 힘인데 마귀가 그거를 못 느끼게, 못 느끼게 그 힘을 일반 어, 불신자들도 주, 줬거든요. 그런데도 그 사람들이 못 느껴. 그리고 몰라. 하나님 주신 힘으로 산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힘 가지고 맨 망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게 생각만 바꿔도 돼요. 보좌의 힘 느껴보세요. 그래서 네, 지금까지 또 들었죠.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 자녀는 전부 다 영접하는 순간 전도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전도자의 힘. 자, 나는 전도자이다. 이 힘, 보좌의 힘을 가지고 예배 드려 왔는데 나는 오늘 또 나를 전도했어? 네, 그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 힘, 그 힘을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것을 계속 지속하는 거, 지속할 힘. 이 가진 자를 어, 지속하, 이걸 지속하다가 보면은 이게 치유가 돼요. 치유. 치유는 계속 우리는 돼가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뭐, 그래서 이 세 가지 힘을 가진 사람이 남는 자예요. 그러면 복음으로 갈등이, 갈등을 극복, 극복할 수가 있어요. 내가 극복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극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또 듣는 말이 있죠. 남은 자, 남는 자, 그 다음에 남을 자, 남길 자. 이거는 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남을 자로, 남길 자로, 이건 여기까지 자동으로 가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러면 자동으로 가게 되면 그게 뭐, 뭐라고 요즘에 나오는 메시지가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이렇게 연결해서 내가 순간순간 그 생각을 이렇게 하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 이런, 이런 방법을 우리가 또 이렇게 알고 영적인 힘을 얻고, 첫 번째로 복음으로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행복한 성도다. 우리는 행복한 렘넌트예요. 렘넌트. 어째서 행복한 렘넌트냐? 이런 자들을 그냥 남은 자가 아니고 창세전에 선택받았어요. 우리 렘넌트들. 창세전에. 창세전이 언제예요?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이야, 그렇게 택함 받은 자. 이게 오늘 말씀이 이게 어, 믿어진다라는 것은 요 위에서 주시는 힘을 느껴야만 이게 믿어져요.
물론 이거 못 느껴도 아, 메시지를 통해서 나는 창세전에 택함을 받은 자야 이렇게 믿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힘이 안 돼. 말로만 믿는 것 같고, 예. 그런데 이 부분이 확인, 이 서론에서 말한 이 부분이 내가 진짜로 내 뇌에다가 계속 인식을 할 때에 아, 진짜 창세전에 나를 택함 받은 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아, 어느 때 창세전에 택함을 받았지만 내가 어, 우리 여기 렘넌트들은 어머니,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이미 또 하나님이 자녀로 태어나 버렸어. 너무 감사하죠. 두 번째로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이, 이렇게 아, 믿을 때, 자, 내가 살, 내가 산, 그러니까 아, 나 그렇게 믿었는데도 계속 힘든데요. 어렵고. 그거는 또 말로만 믿고 진짜 마음으로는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세 번째로 믿음으로 의로운 사람이므로 하나님이 보실 때 흠이 없는 성도다. 하나님이 보실 때 흠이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내 기준에 안 맞는 사람들이 흠이 있어. <laughs> 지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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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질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 흠이 없다고 그랬어요. 진짜 흠이 없어서 흠이 없다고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이미 미리 다 용서해놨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 거는 하나님이 용서해 놓은 것 같은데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laughs> 또 그런 것 같으면서 어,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같이 나도 그럴 수 있고 다른 사람도 그럴 수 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실 때 어, 하나님은 네가 잘했니 네가 잘못했니 이렇게 안 따져요. 근데 우리는 자꾸 따져지죠. 그걸 네가 잘했, 네가 잘못했잖아 따져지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걸 안 따지, 안 따지시고 그냥 하나님께로 돌아만 오면 흠을, 흠이 하나도 없게 보신대요. 그 말씀이거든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가 축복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틀린 생각을 버리고 올바른 생각을 한다 그랬어요. 틀린 생각. 틀린 생각이 뭐예요?
올바른 생각. 자, 틀린 생각은 어, 내중심적인 생각, 인간의 생각. 우리 늘 틀린 생각하고 살아요. 사모님도 늘 틀린 생각하고 살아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틀린 생각하고 있을 때 사단이 꼭 틈타는 것이 있어요. 그럴 때 빨리 올바른 생각으로 생각을 바꾸는 것을 말해요. 자, 우리는 늘 틀린 생각을 하고 산다라는 거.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다시 올바른 생각으로 바꿀 수 있는, 바꾸기만 하면 하나님이 흠없게 보신다고 했어요. 네. 두 번째로 복음으로 행복한 성도의 삶을 산다. 네. 복음으로, 우리는 복음으로 행복해. 자꾸 왜 복음으로 행복이라고 하냐. 아, 진짜 우리 세상에 좋은 거 얼마나 많은데. <laughs> 근데 세상에 좋은 것으로 행복한 거는 순간 어, 잠시 쾌락이라고 해요. 이거 행복이 아니고 쾌락, 기분 좋은 거, 예, 좀 쾌락적인 거지 그것이 계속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행복하게, 영원히 행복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는 것. 이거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그래서 교회가 축복의 현장으로 교회를 섬기며 예배에 성공한다 그랬어요. 복음으로 행복한 삶은 교회, 교회가 축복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교회가 축복, 교회가 축복이라고, 어, 축복의 현장이라고 생각하면서 교회를 섬기는 예배 성공. 교회 섬기는 것이 예배 성공이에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정말 예배 성공했기 때문에 어, 축복이죠. 두 번째로 가정이 축복의 현장이다. 예. 자, 왜 교회가 먼저냐? 하나님의 보좌의 힘을 얻고 가정에서도 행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보좌의 힘을 얻지 않고 나는 우리 가정 행복해. 그러면 하나님이 필요할까? 우리는 늘 하나님이 필요한데도 필요 없는 줄로 착각해요. 그래서 교회가 먼저 축복으로, 축복의 현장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가정의 축복. 왜? 어, 가정이, 어, 가정에서 언약, 이제 교회에서 주시는, 교회를 섬기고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가정에서 또 언약과 또 나에게 주신 미션, 또 어, 비전을 나눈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또 이런 내가 받은 것을 가정에서 또 함께 뒷받침해줘야 이 부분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어, 사회가, 사회가 축복의 현장으로, 사회가 엄청 진짜 어? 죄악이 가득하고 정말 무서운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그 현장이 축복의 현장이라는 거. 왜 축복의 현장이에요? 내가 빛을, 이삼칠 빛을 비출 수 있는 현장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 인간관계를 복음적으로 할 수 있는 현장 확인할 수 있어요. 그 현장에서 우리 인간관계. 아, 어떤 문제 속에서 내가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함께 하면서 내가 복음 누리는 그 언약과 미션과 이런 거를 찾아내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네 번째로 복음으로 전문, 직업, 사업 있는 생활 그랬는데, 복음으로 우리 학교 생활, 우리 렘넌트들은 학교 생활을 얘기하죠. 학교 생활도 복음으로. 예. 우리는 복음을 빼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현실 그 순간에 닥치는 대로 사라지는 거예요. 복음과 함께하면 영원히, 영원한 세계, 영원한 응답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복음을 위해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삶. 하나님께 드리는 삶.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께 뭘 드려요? 자, 뭘 드려요? 예배를 드리잖아요. 예배로 하나님, 예배 드리는 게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에요. 예, 예배 속에 다 들어있거든요. 어, 기도, 찬양, 말씀, 헌신, 헌금, 봉사까지 예배 속에 다. 예배 속에 와야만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것도 할 수가 있어요. 예배 떠나버리면 하나님 앞에 봉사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일날만큼이라도 우리 렘넌트들이 나 한 거 없는데 한 거 없는데 예배 속에 내 몸을 갖다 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네. 첫 번째로 내 인생의 언약, 미션, 비, 어, 비전을 삶의 현장에서 누린다. 삶의 현장에 주일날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통해서 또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어, 어떤 걸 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 첫 번째 그리스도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우리 주일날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정말 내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할 수 있도록. 우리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집중 기도로 갈등을 극복하고 행복한 인생이 된다.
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 안에 어, 갈등이 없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상관없어요. 벌써 하나님 앞에 나왔다라는 것은 지금 사실은 나는 해결 안 된 것 같지만 해결되고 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붙잡으면 돼요. 말씀을 집중으로. 그래서 말씀 붙잡고 갈등을. 그래서 첫 번째로 어, 언약, 언약, 연약한 마음과 육신을 이길 수 있는 힘. 우리는 누구나 다 연약해요. 어떤 아닌데요. 어떤 아이는 되게 강한데요. 하나님 없이도요 너무 강해요. 난 걔, 되게 걔만 보면 무서워요. 물론 겉으로 보기에 무서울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은 그 강한 것이 약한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자기 약하기 때문에 자기를 지키려고 막 응? 기를 쓰면서 강한 척 한 거예요. 강한 것 같지만 그렇게 강하게 나타난 사람이 제일로 약한 사람이에요. 어, 그런데 나는요 진짜 뭘만, 뭐만 봐도 막 쫄리고요. 되게 마음이 약해요. <laughs> 사모님도 그러거든요. 쫄리는 거 많거든요. 그렇게 약해요. 그런데 이런 연약함, 어, 그렇게 강하게 보이는 거나 내 마음속에 쫄리는 거나 똑같이 하나님 보실 때는 연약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연약한 마음과 육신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보좌의 힘. 예. 보좌의 힘, 아까 얘기했죠. 보좌의 힘은 어떤 거라고? 제가, 내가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나온 이 자체, 이 힘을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힘이다. 이렇게만 생각해도 된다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모든 염려를 감사로 바뀐다. 모든 염려. 우리는 늘 염려 속에 살죠. 그런데 이렇게 보좌의 힘을 얻으면 어, 생각을 바꾸, 바꾸고 아, 감사, 감사하다. 감사로 바꾸면 보좌의 힘이 생겨요. 세 번째로, 아, 그다음 세 번째, 모든 규, 아, 규모 있는 전도자의 삶을 산다. 규모 있는 전, 자, 규모 있는 전도자의 삶. 자, 규모 있는 전도자의 삶은 뭘까? 우리 생활의 규모도 필요하죠. 생활의 규모는 뭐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고 아침부터 해야 할 그 시간표를 딱딱 보면서 하루에 그 시간을 또 놓고 이렇게 또 규모 있게 내가 해야 할 것 하는 거, 먼저 해야 될 것과 좀 나중에 해야 될 것과 이런 것들을 구분하면서 하는 게 또 규모 있는 삶이죠. 그러나 지금 전도자의 삶은 영적인 규모를 얘기해요. 영적인 규모는 바로 강단 말씀. 자, 강단 말씀 붙잡는 거.
두 번째로 전도 대상자 기도. 전도 대상자 기도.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 오늘의 스, 현장. 세 번째 오늘의 현장 스케줄 기도. 자, 이게 영적인 규모예요. 아, 우리 렘넌트들 조금만 실천해 보면 어, 이, 이렇게 하는데 나의 어떠한 체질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어, 이끌어 가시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것이 결론적으로 우리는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삶으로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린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하는 비밀이 진짜 이삼칠 빛을 비추는 거예요. 함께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자, 다른 사람하고 나하고 뜻이 잘 안 안 맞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함께 잘 안 돼요. 그런데 생각을 바꾸면 아, 다 다르다라고 바꾸면 함께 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의 생각과 나의 생각, 다른 사람의 체질과 나의 체질, 이게 다를 뿐이지 틀린 게 아니다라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들이 이 부분만 우리가 서로 이해하면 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데 어, 전도자의 삶은 어, 함께하는 삶이다. 아, 이렇게 이번 주간에 그렇게 되어지면 복음으로 갈등을 극복한 행복한 성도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렘넌트들 어, 위에서 주시는 힘으로 이렇게 예배의 자리까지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보좌의 힘을 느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